이번 시간은 교과서 22쪽부터 26쪽까지 우리 헌법의 기본 원리를 읽으면서 밑줄 긋고 필기합니다. 우리 헌법의 기본 원리. 학습 목표. 우리 헌법의 기본 원리를 헌법 조항에서 찾아 제시할 수 있다. 헌법의 기본 원리가 우리의 실생활에서 어떻게 실현되는지 설명할 수 있다. 헌법의 기본 원리. 헌법의 기본 원리는 헌법의 이념에 관한 실천적 원리이자 헌법을 총체적으로 지배하는 지도 원리를 말한다. 이러한 기본 원리는 헌법 전문과 본문 조항에 구체적으로 제시되거나 헌법 전반에 걸쳐 추상적으로 반영되어 있다. 우리나라의 헌법은 국민주권주의, 자유민주주의, 복지국가의 원리, 문화국가의 원리, 국제평화주의, 평화통일의 지향 등을 기본 원리로 한다. 헌법 전문이란 헌법 본문 앞에 있는 문장 또는 조문을 말한다. 전문에는 헌법 제정의 역사, 기본 원리, 헌법 제정권자 등이 제시되어 있다. 교과서 210쪽에 대한민국 헌법 전문이 수록되어 있다. 대한민국 헌법 전문을 통해 현행 우리 헌법은 1948년 제정된 이래 8차에 걸쳐 개정된 헌법을 1987년에 다시 국민투표에 의해 개정한 9차 헌법임을 알 수 있다. 국민주권주의. 주권은 국가 의사를 최종적으로 결정할 수 있는 최고의 권력을 말한다. 국민주권주의는 이러한 주권이 국민 전체에 있음을 의미하며 그 내용은 우리나라 헌법 제1조 제1항과 제2항에서 확인할 수 있다. 즉, 국가 권력의 정당성은 국민에게 있으며 모든 통치 권력은 최종적으로 국민의 의사에 따라야 한다. 우리 헌법에는 국민 주권을 실질적으로 보장하고자 다양한 제도가 마련되어 있다. 대표적으로 참정권을 보장함으로써 국민 주권을 직접 행사할 수 있도록 하고 있으며 정치적 의견을 자유롭게 표현할 수 있도록 언론 출판 집회 결사의 자유를 보장하고 있다. 그 외에도 선거제도, 복수정당제, 지방자치제도 등을 시행하고 있다. 우리의 일상에서 국민주권주의는 어떤 모습으로 실현될까? 국민주권주의를 보장하기 위해 우리나라에서 시행하고 있는 제도를 그림에서 찾아보자. 환경당, 희망당, 살림당과 같이 복수정당제가 보장된다. 신문, 방송 등 모든 국민은 언론 출판 집회 결사의 자유를 가진다. 210쪽부터 수록되어 있는 대한민국 헌법에서 국민주권주의를 규정하고 있는 헌법 조항을 찾아보자.
자유민주주의. 자유민주주의는 개인의 자유와 권리를 최대한 보장하는 자유주의와 모든 권력의 원천이 국민에 기초하고 있는 민주주의가 결합한 원리이다. 자유민주주의 원리는 헌법 전문과 더불어 여러 조항에서 확인할 수 있다. 우리 헌법은 자유민주주의를 실현하기 위하여 국민의 기본적 인권을 보장하고 권력 분립을 추구한다. 또한 법치주의를 지향하며 복수정당제, 선거제도 등을 통하여 자유민주주의의 가치를 실현하는 데 이바지한다. 긴급조치 제1, 2, 9호는 왜 위헌일까? 긴급조치 제1호와 제2호는 유신 헌법을 부정 반대 왜곡 또는 비방하는 행위 일체를 금지하고 이를 위반한 사람을 비상군법회의에서 심판하도록 한 규정이다. 제9호는 집회 시위, 신문 방송 등으로 헌법을 부정하는 행위를 금지하고 사전에 허가를 받지 않은 학생의 집회 시위 및 정치 관여 행위를 하지 못하게 한 규정이다. 당시 발령된 긴급조치 1, 2, 9호는 표현의 자유 등 국민의 기본권을 지나치게 침해한 것이다. 이러한 조치에 대한 헌법재판소의 위헌 결정은 국민 주권주의와 자유민주주의를 지키기 위한 것으로 볼 수 있다. 복지국가의 원리. 근대 시민혁명의 성공과 함께 국민주권주의가 마련되고 대의제와 권력 분립에 기초한 근대 국가가 성립되었다. 그러나 자본주의가 점차 발전함에 따라 빈부격차가 심화하고 경제공황 등 각종 문제가 발생하였다. 이에 국가는 단순히 형식적 차원에서 자유를 보장하고자 노력할 것이 아니라 실질적으로 국민의 자유와 권리를 실현할 수 있도록 적극적으로 개입할 것이 요구되었다. 우리 헌법은 전문, 사회권의 보장, 경제 영역에서의 국가 의무 등을 명시한 조항을 통해 복지국가의 원리를 제시하고 있다. 이에 따라 우리나라는 국민연금, 고용보험, 국민기초생활보장제도 등 각종 사회보장제도 및 정책을 마련하여 복지국가의 원리를 실현하고자 노력하고 있다. 경제공황. 일반적으로 극심한 불경기를 일컫는 말이다. 대표적인 경제공황으로는 1929년 미국의 주식시장 붕괴와 함께 세계 경제가 급격히 몰락한 대공황이 있다. 복지국가의 원리를 규정한 조항은 헌법 전문 제34조, 제11조 등에서 찾아볼 수 있다. 최저임금 제도나 국민건강보험제도 등의 시행은 복지국가의 원리를 실현하고자 하는 국가의 노력에 해당한다.
근로자들의 인간다운 생활을 할 권리는 고루 보장되고 있을까? 기간제 및 단시간 근로자 보호 등에 관한 법률, 파견 근로자 보호 등에 관한 법률, 노동위원회법 등을 포괄하여 통상 비정규직 보호법이라고 한다. 이 법률들은 비정규직 근로자에 대한 불합리한 차별을 금지하고자 기간제 근로자의 총사용기간을 2년으로 제한하는 등의 내용을 담고 있다. 비정규직 보호법은 2년을 초과하여 기간제 근로자로 근무하는 경우에 무기계약 근로자로 전환하도록 보호하는 내용을 담고 있다. 그러나 많은 기업이 정규직 전환을 피하기 위해 고용한 뒤 2년이 되기 직전에 해고하는 방법을 사용하였고 그 결과 근로자의 고용 불안 문제는 더 심화되었다. 문화국가의 원리. 문화국가의 원리는 국가가 개인의 문화적 자유와 자유를 보장하고 적극적으로 개인의 문화적 생활을 구현할 수 있도록 노력하여야 한다는 원리이다. 이를 실현하고자 우리 헌법에서는 전통 문화의 계승 발전과 민족 문화의 창달을 강조하고 있으며 개인의 정신적 창조적 문화 활동을 보장하기 위해 양심의 자유, 표현의 자유, 학문과 예술의 자유 등을 적극적으로 보장하고 있다. 국제평화주의. 두 차례에 걸친 세계대전에 대한 반성으로 국제평화주의의 이념이 각국의 헌법에 반영되기 시작하였다. 우리나라도 헌법 제5조 제1항에서 국제평화주의를 직접 명시하고 있다. 이에 따라 우리나라는 영토를 확장하거나 국가의 이익을 실현하기 위한 목적으로 이루어지는 침략적인 전쟁을 금지하고 있다. 또한 헌법 제6조에서는 국제법규를 존중하고 있음을 표현하고 있으며 상호주의의 원칙에 따라 외국인의 지위를 보장하고 있다. 상호주의. 상대국의 자국민 보호 정도에 맞추어 상대국 국민의 보호 수준을 결정하려는 입장을 말한다. 일본의 헌법과 자위대. 일본은 제2차 세계대전을 일으킨 것에 대한 반성으로 헌법 제9조의 전쟁 포기 선언과 군사권 및 교장권의 포기를 명시하였다. 그러나 평화조항으로 알려진 이 조항은 일본이 자위대를 창설하면서 논란이 끊이지 않고 있다. 자위대의 보유는 헌법 제9조 위반이므로 폐지해야 한다는 주장과 자위대를 보유하기 위해 헌법 제9조를 개정해야 한다는 주장이 충돌하고 있는 것이다. 국제평화의 원칙에 비추어 볼 때 일본 헌법은 개정되어야 할까? 현재의 일본 헌법에 따르면 자위대는 오로지 방어만 한다는 전수방위와 평화주의 원칙을 유지한 것인데 이를 자위대가 방어 이상의 역할을 할 수 있도록 개정한다면 우리나라와 주변 국가에 미칠 영향이 상당히 클 것이다.
평화통일의 지향. 헌법 전문과 제4조, 제66조 등에는 평화통일의 지향이 규정되어 있다. 우리나라는 남과 북으로 나누어진 후 60년 이상 계속된 세계 유일의 분단국가이다. 이에 다른 나라의 헌법에서는 찾아볼 수 없는 평화통일에 관한 조항이 우리나라의 헌법에는 명시되어 있다. 이것은 남북 통일이 곧 우리나라의 주요 과제이자 민족의 역사적 사명임을 나타낸다. 현행 헌법이 추구하는 통일은 무력에 의한 것이 아니라 평화적 수단과 방법에 의한 통일이며 궁극적으로는 자유민주적 기본 질서의 실현을 가져올 수 있는 통일이다. 이를 실현하기 위해 우리나라는 북한에 대한 인도적 지원, 민간 차원의 교류 등을 활발하게 유지해왔으며 정부 차원의 대화, 경제적 협력 및 교류 등도 확대하였다. 하지만 때로는 남북 간의 관계가 오히려 악화하는 사건도 발생하고 있으므로 평화 통일을 위해서는 더욱 많은 노력을 기울여야 할 것이다. 헌법의 영토 조항과 평화통일 조항이 모순된다. 헌법 제3조에서는 대한민국의 영토는 한반도와 그 부속 도서로 한다고 규정하고 있다. 이에 따르면 북한 지역은 대한민국의 영토로서 대한민국이 회복하여야 할 미수복 지역에 해당하고 동지역을 점유하고 있는 북한 정권은 헌법상 용인될 수 없는 반국가 단체에 불과하다고 볼 수밖에 없다. 그러나 헌법 제4조에서 대한민국은 통일을 지향하며 자유민주적 기본 질서에 입각한 통일정책을 수립 추진한다고 규정하고 있는데, 이는 대한민국과 통합되어야 할 대상으로서의 정치적 실체가 북한 지역에 존재한다는 것을 암시하고 있는 규정이라고 해석할 수 있을 것이다. 이에 따르면 헌법 제4조의 규정은 북한의 국가적인 활동 능력을 가지고 있는 실제적인 통치 집단으로 인정한다고 볼 수 있다. 수고하셨습니다.